말하려고 했는지 까먹었어. 나 뭐 말하려는지 까먹었지? 왜?
왜 그러냐 도대체.
나의 재료들.
어?
<laughs> 나의 재료들이야.
아니 이게 아니 여기 뜨거운데 했을 때 여기 저거 묻혀서 물 묻혀서 했어야지.
알겠어.
야, 냄새가 플라스틱 타는 냄새 나잖아 지금 다.
이게 막 알았다고. 알았다고. 양의 무기. <laughs> 아, 너 짜증나 진짜. 그냥 지가 그냥 내가 계속 말하니까 지가 잘못한 것 같으니까 계속.
아닌데?
맞거든?
아닌데?
맞거든?
아닌데?
짜증나. 내 맘이거든?
누가 내 칼 쓰래?
니 칼, 내 칼이 어딨어? 니는 그럼 내 집에서 나가. <laughs>
네 집이야?
아니지. 닭을 샐러드에 넣지 말고 구울까? 같이 곁들여 먹게.
그래.
어?
그래.
아우. 옵스.
됐어?
아니, 비일 뻔했어.
됐어?
10분 삶기. 10분 타이머 해주세요.
넣었어?
응?
넣었어?
응.
이거 그냥 다 먹어 치우자. 이거 어차피 날짜도. 마늘 진짜 커.
아 진짜 크지?
응.
나 진짜 깜짝 놀랐네.
엄청 커. 아우, 아프다.
어디?
비인데.
어디 아파?
응.
해줄까?
아니. 여기 몇 분 남았어?
어?
몇 분 남았어?
7, 6, 5.
5, 4,
조금 더 해도 돼. 자기 어차피 저기 넣을 거니까.
3, 2, 1, 땡. 와! 어떻게 이럴 수가.
내가 어떤 일이 난 줄 알았어. 터졌지? 그거 저기 항상 하기 전에 이렇게 해야 돼 자기야.
마르미야.
어. 이 너?
야, 자기야.
아 이거 버려야 되겠다.
가루 후추를. 우와!
설마? 뭐야?
샴페인! 야, 여기 완전 살아있는데?
어, 샴페인이?
날 까봐 넣고 있어, 여기에.
어디에?
맛있겠지?
되게 잘 구웠네.
이제 그만. 이제 빼세요.
껐어, 껐어.
그래도 빼세요. 발사믹, 칠리, 케찹, 올리브오일, 올리브오일, 마늘, 케찹, 칠리 오일, 아, 칠리 소스. 야, 너무 짜장 소스가 됐는데? 이거 너무 많이 넣었나? 발사믹을? 아, 식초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.
뭐야?
그러니까 짜장면 아니야?
뭘 굴소스 넣었어?
아니, 이거 넣었어. 굴소스는 넣지도 않았어.
발사믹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?
뭐가 부족한지 먹어봐. 케첩?
난 몰라. 네가 알아서 해.
이래서 소스 양만 많아질 것 같아. 그거 비비면 되는 거지 뭐. 근데 양이 왜 이렇게 많냐? 내일도 먹어도 되겠다.
아, 이때 다 먹을 수 있는데.
롬버스 사그라다.
Se va viendo cómo va cambiando a lo largo del año.
여기 그 역이다. 알함브라 궁전에 나왔던 역.
어디? 프란시아?
응.
아니야, 여기 항구고 프란시아는 저기야, 저기야. 여기 항구야.
아.
아그바타워 있고요.
다 했는데 제가 다 찍었어요.
고딕 성당 있고요. 네. 여기 사그라다 파밀리아도 보여요. 다 했대요. 저기는 어디야?
와, 예술이다, 근데.
여기 티비다보. 그리고 벙커는 이쯤이겠네요.
저기가 벙커예요?
저기가 벙커예요. 산책 중.
우리가 만든 마스크. 숨을 쉴 수가 없어.
여기는
아, 여기 이쁘다.
여기는 몬주익 성 밑에 있는 호텔 미라마르란 곳입니다.
호텔 이쁘다.
여기 호텔이에요. 저기 호텔 있고 이렇게 전방에 바다가 있습니다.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. 바르셀로나 항구.
비싸? 뭐 팔아, 여기? 주방에 불 켜져 있는데?
여기도 괜찮아.
너무 이쁘다, 그치? 나중에 밥 먹으러 올까?
비싸. 어? 도망간다.
한 블럭 갈 때마다 고양이가 있어. 뭐야?
저기도 있어.
어디? 뭐야? 고양이 마을이야? 저기도 있어, 자기야. <laughs> 자기야, 저기도 있어.
이렇게 여러 개 나냐?
꼬냥이. 이쁘다. 자기 거기 앉아.
아, 네가 여기 앉아봐. 괜찮아. 이렇게 하고 싶었어.
이거 하나 주는데. 아, 이거 아니구나.
땡기지 마. 조심해라. 이렇게 놓고. 응.
와.
보잖아 이거.
라임색 스웨터. 아, 왜 입어? 아, 찢어져. 맞아? <laughs> 너 잘 샀지? 그리고
이게 내 거네?
상준이 티.
그래, 내가 원하던 재질이 이건 거야.
어디 나도 만져볼래. 이런 운동복 같은.
운동복 아니야 이거.
입고 나오게? 딱 맞아.
이것도 내 바지야?
응. 반바지. 너 작지?
조금
헉, 진짜?
다이어트 해야 돼. 이거 근데
아니, 그거 괜찮네. 편하지, 그래도. 다이어트 하면. <laughs> 아, 배가 엉덩이 봐봐.
살 빼, 살 빼야 돼.
뒤도 돌아보세요.
엉덩이 딱 맞아.
엉덩이는 맞네. 근데 좀 길다. 좀 접어봐. 그게 원래 그 핏이 아닐 텐데. 우리 산책 가야 되는데.
근데 야, 이 바지 왜?
<gasps> 망했어! 야, 이게 M인데 나한테 안 맞아. 아닌가?
자기가 근데 바지 교환할 수 없어.
응.
46으로? 44가 끝이야? 제일 큰 사이즈였어? 아, 그래?
엑스라지야. 교환을 할 생각을 하고 있어. 지금 이거 오는 데만 해도 열흘이 걸렸는데.
아니 그러니까, 아니 그러니까.
근데 이거 나중에
아니, 한 사이즈 더 큰 거 있어서 내가 봤을 때도.
근데 나중에 이거 다시 ZARA 열면 거기 가서 바꿀 수는 있어.
응, 응,
30일, 그러니까 문을 지금 안 열잖아.
어.
문 열고 30일 이후까지 가능하다고 했어.
아, 그래?
응. 바꾸고 싶어?
어, 바지.
살을 뺄 생각은 없고.
근데 이거 진짜 안 뗄게 얘는.
나 어때?
내가 귀여워. 어제 가을에 산 가는 아줌마 같아.
진짜?
응.
색깔 귀여운데? 봐봐, 이렇게 쓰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어.
응. 그 등산 가는 거잖아, 그게.
등산 갈 거야. 이거 가방. 자기가 싫어할 것 같아.
네가 좋아해야지 뭐.
귀여운데? 짜잔. 귀엽지?
귀여워.
근데 이거 너 매봐. 진짜 무거워.
들어보면 되지. 오우야, 진짜 무겁다.
이게 비즈야, 비즈.
아, 때밀이 장갑인데?
상춘이 팬티 두 개 다른 거야.
다 뜯었어. 이제 그만 보여줄래, 내 팬티.
왜? 짜잔. 어때?
이뻐, 이거. 좋았어.
이뻐?
응.
여기 이거 하면 어때? 테러 패션 테러리스트 같아? 아줌마 같아?
응. 아, 근데 이거, 그거 모자는 되게 잘 어울려.
이뻐?
응.
밍밍.
돌아버렸군.
어우, 머리 아파. 살 빼야겠다, 나. 야, 우리 이거 입고 스냅 사진 한 번 더 찍을래? 왜 이쁜데?
아니, 가봐 저기.
너무 여기가 두드러져. 한 사이즈 큰 거 살걸.
플라멩고 아니?
봐봐, 여기에 이걸 매려고 샀는데.
그 모자까지 쓰면 가간이겠다.
<laughs> 가방 한번 해볼까? <laughs> 별로야? 야, 이게 뭐야, 망했어. 너무 공주병 같지 않아? 그래서 입을 거야. 어?
입으세요. 나 바지 살 때.
이쁜데.
재질이.
원래 이런 느낌인데.
아니 이 재질이 약간 완전 면이었네. 괜찮은데?
저런 신발이랑 입으면 예쁠 것 같지?
너 이런 신발 안 신잖아. 나 이런 신발 신었으면 좋겠네.
그럼 사줘.
어?
사줘.
사줄까? 구두 나와 있잖아 여기. 양반된 거. 있네.
내가 살 빼서 입겠어.
와, 구두 50유로네.
제일 만족하는 거 뭔지 알아?
뭐?
이거. <laughs> 예쁘지, 나?
등산 가세요?
네?
등산 가세요? 몬세라트 가세요?
아니, 이거를 이런 데다 입어서 그렇지.
몬세라트 가는 것 같아.
이렇게 흰 티에다가 청바지에다가 딱 입으면 얼마나 예뻐.
몬세라트.
봐봐, 얘 이렇게도 들 수 있다고. 와, 예쁘지?
응, 이뻐. 그래. 소매치기랑 하기 딱이겠다.
짜잔. 이거 이제 팔지도 않는다고. 리미티드 에디션이었다고.
알았어. 리미티드 나발이고.
짜증나. 끝!
뜬.
한 40kg 돼서 입어야 되나 봐. 40kg대.
뭐야, 이거 왜 꺼내놨어?
그거 아까 이거 올려놓느라.